말고 핑계 대지 말고 이 사랑을 가져와 너랑 나랑 애인하자. 아무거나 보고 싶고 떨어져서 못 살겠고 봐도 봐도 좋으니까.
아, 너무 부끄러웠어요. 너랑 나랑 애인하자고 <laughs> 막 그러는 거예요. 근데 어떻게 그렇게 고백을 딱 할 수가 있나요?
여기에는 올드한 사람 절대 들어가면 안 돼. 전체적으로 다. 나는 개인적으로 미나가 했으면 좋겠어.
근데 저도 약간 노래할 때 약간 뽕필 많이 난다는 소리 많이 들어요.
너도?
오히려 저는 이 노래가 올드하니까.
오히려 너는 어. 아예 더 올드하게.
아니 아니요 아니요.
어떤 게 올드한지 보여주지 내가. 어떤 게 올드한지 보여주지 내가. 진짜로 저한테 딱 맞는 곡인 거예요. 가사가.
아주 뽕필이 대박이에요. 노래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? 나 진짜 미치겠어요. 그 노래 때문에 저 진짜.
노래는 정말 신나거든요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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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올린 게 힘들다고 생각했어요, 저한테.